책 읽어주는 남자. 성경 구약 시편 3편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은 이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오, 나의 영광이시오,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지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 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 버리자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바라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술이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